안녕하세요. 여의도 속보를 가장 먼저 알려드리는 박기자입니다. 자, 오늘 펩트론 한번 살펴볼 건데요. 지금 하락에 하락하고 있죠. 어제 오늘 하락하고 있는데 이런저런 소문이 많이 돕니다. 어, 지금 주요 찌라시 좀 정리를 해보면요. 뭐 첫 번째, 유상증자 한다는 것도 있고요. 두 번째, 이 노보 방문 리스트에 펩트론이 제외되었다는 썰도 있습니다. 회사에서도 특별한 대응하고 있지 않고 지금 이거래일째 하락세 이어가고 있어서 주주님들 좀 많이 고민되실 텐데요. 어, 제가 오늘 영상에서 펩트론 주주님들이 좀 고민하시는 내용 좀 명쾌하게 다 풀어드리겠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빠르게 영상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펩트론 관련해가지고 이런 자료 준비했고요. 뒤에서 다시 한번 설명드릴 겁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선물까지 하나 준비해 놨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이런 선물까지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펩트론 지금 주가 흐름 좀 먼저 보시면 지금 저점 대비해서 많이 올랐습니다. 많이 오른 상황에서 고점에서 이렇게 무섭게 조정을 주니까 매도 고민하시는 주주님들 많이 계시죠. 자, 우선요, 여러분들 펩트론을 둘러싼 시장 상황을 좀 아셔야 돼요. 지금 당뇨와 비만 시장이 주가 된 시장입니다. 전통적인 제약바이오 산업에서 소위 말하는 이 당뇨 비만 이쪽 회사가 지금은 미국 시장에 이미 시총 일 위로 역전이 됐단 말이죠. 특히 릴리와 노보, 급성장하는 비만 당뇨 시장 주도권 유지를 위해서 조단위, 조단위 바이오텍을 꾸준히 인수할 정도로 투자를 아끼지 않은 상황이에요. 자, 그런 상황에서 지금 펩트론의 license out, 엘오 이슈가 있다는 거죠. 어, 저도 정보를 모르던 주린이 시절이 있었기 때문에 주주님들 헷갈려 하시고 우려하시는 점 누구보다 잘 알아요. 그래서 질문 들어온 김에 좀 도움 드리고자 이렇게 영상 찍고 있고요. 자, 우선 하나하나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이 뉴스 먼저 보시면 별다른 얘기는 지금 안 돌고 있죠. 근데 주가 왜 빠지냐? 찌라시 돌면서 지금 개미 털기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주요 찌라시 제가 간단하게 좀 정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 유상증자 한다고 하죠. 결론 말씀드리면 유상증자 안 할 가능성이 훨씬 높습니다. 자, 제가 유상증자 안 한다고 단언하기는 어렵죠. 왜냐면은 제가 펩트론의 씨이오는 아니잖아요. 근데 안 할 겁니다. 왜냐면 대주주 지분율이 펩트론 지금 너무 낮습니다. 지금 엘오하고 주가 본격적으로 올라가기 시작한 구간인데 대주주가 유상증자해서 자기 지분 희석시키는 짓을 할 일은 없죠. 차라리 돈이 없으면은 뭐 유동자산이라든지 자사주 매각을 검토를 할 겁니다. 오히려. 자, 두 번째, 이 노보에 대해서 노보의 방문 리스트에 펩트론이 제외됐다고 돼 있죠. 지금 찌라시 중에. 현재 노보와 이 일라이 릴리 대결 구도고요. 노보가 현재 밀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엠티에이 관련 물질 검증 마무리 단계에 그리고 텀시트까지 제출한 관련 기업으로 추정되는 노보에서 갑자기 방문을 안 할 리는 없죠. 오히려 펩트론이요, 지금 피티 사공사 관련해서 릴리와 릴리 쪽과 계약이 가능한 상황이라서 노보 측에서는 좀 더 적극적으로 협상에 임할 겁니다. 지금도 가뜩이나 밀리는데 지금 펩트론이 릴리 쪽 계약해버리면 얘네가 더 하락을 해버리는 거죠. 정리하면은요, 향후 비만 치료제의 성패는 펩트론의 주사제 지속기간, 주사제 지속기간에 달려 있고요. 소비자는 조건이 비슷하다면 당연히 이 지속기간이 긴 치료제를 선택을 하겠죠. 그 기술을 누가 하고 있죠? 바로 펩트론인 겁니다. 자, 제가 하나 더 보여드릴 건데요. 지금 보시는 종목 삼천단 제약이라는 종목입니다. 자, 제가 일부러 주봉을 띄웠는데, 자, 이 제약바이오의 숙명인 것 같아요. 이 종목 역시 찌라시가 정말 많았습니다. 삼상까지 성공한 기업인데 이미 텀시까지 체결까지 마쳤는데 말도 안 되는 찌라시가 돌았어요. 약이 실패다. 이 약은 상업화하기가 어렵다. 이런 식으로 엄청나게 찌라시가 돌면서 거의 이런 식으로 주주님들 이 과정에서 너무너무 괴로우셨겠죠. 그런데 결국은요, 계약 나와주면서 본계약 나와주면서 이런 식으로 갈 길 갔다는 거죠. 지금 보시면은 전고점 거의 다 왔습니다. 자, 펩트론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지금 호재 뉴스를 아는 누군가가 고점에서 이십 퍼센트 넘게 아래로 빼고 흔들어 대도요, 내가 정확한 팩트만 알고 대비하면은 전혀 심리가 흔들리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리고 수급 분석 중요한 겁니다. 누군가 대량 매도했죠. 팩트인데 이게 털고 나가는 물량인지 아니면은 흔드는 물량인지를 파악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제가 영상에서 이것저것 말씀 많이 드리고 있는데 더 자세한 내용은 이 파일에 다 정리해 놨으니까요. 정보 더 필요하시고 디테일하게 대응해 보실 분들만 파일 받아가셔서 실제로 눈으로 확인해 보시고 판단해 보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그런데 주주님들한테 가장 필요한 거는 펩트론 향후 주가가 어떻게 될지, 내가 얼마에 사서 얼마에 팔아야 될지, 이런 부분이 가장 필요한 부분인데요. 어, 모두가 이 종목으로 떼돈 버는 건 아닙니다. 그 이유가 제대로 된 정보와 타이밍에서 차이가 있기 때문이죠. 저한테 연락 주신 분들이 제일 고마워하시는 게 바로 타이밍 부분입니다. 자, 무슨 말이냐? 한 주라도 더 사야 될 자리에서 못 참고 매도한다라는 거죠. 뭐 오늘 같은 날이 그런 날이 되겠죠. 자, 그러면 저 박 기자가 이거 매수가 매도가 딱딱 짚어드리면 여러분들 편하게 매매하실 수 있겠죠.
그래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집중해서 들으세요. 펩트론 대응 자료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이거 하나면 끝납니다. 제가 이 안에 펩트론의 향후 호재권 모멘텀 다 정리해 놓은 건 물론이고 총 주식수, 외인, 기관, 개인 물량, 최근 유동성 다 계산해서 땡땡원이라고 넣어놨어요. 한마디로 매수가 얼마, 매도가 얼마 집어넣어놨다. 그래서 혹시라도 매수, 매도 고민 중에 있다면 이 자료 먼저 보시고 나서 그때 가서 버튼 눌러도 전혀 늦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제가 이 자료 정말 정말 심혈을 기울여서 만들었지만 다 무료로 드릴 거고요. 대신에 제 영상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아니면 이렇게 연락 남겨주셔가지고 고맙다고 말 한마디만 주셔도 충분하니까요. 이걸로 대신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펩트론 지금 대응이 너무너무 중요한 시점이기 때문에 정확한 정보, 매수가, 매도가 도움 필요하신 분들 공일공 칠이이팔 사공팔공으로 펩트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이 파일 다 보내드리니까요. 그냥 가져가셔서 편하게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제가 정말 답답한 것 중에 하나가 펩트론 이렇게 대응하시라고 정보와 함께 매수가, 매도가 다 알려드리는데 왜 이걸 안 받아가시냐는 거예요. 그리고 꼭 나중에 아 어떻게 해요 박 기자님 이런 식으로 나중에 연락 많이 주시죠. 솔직히 늦게 연락 주시면 그만큼 수익이 줄어듭니다. 제가 그래서 정보와 함께 매수가, 매도가 오픈해 드리는 게 그런 이유고요. 이게 진짜로 필요하고 주주님들도 원하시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런 부분이 정보 싸움이죠. 자, 문자 주신 분들 피드백 원하시면 같이 가는 느낌으로 갈 거니까요. 혼자서 흔들리지 마시고 혼자서 고민 걱정 그만하시고 늦지 않게 정확한 정보를 통해서 대응하셔서 펩트론으로 수익 극대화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으로는 이천이십삼 년 마지막으로 자, 열 배 가는 종목 제가 준비했습니다. 자, 주제는 꿈과 희망이에요. 자, 이 타이틀은요, 중의적인 의미를 담았습니다. 자, 이 종목이 여러분들에게 꿈과 희망이 될 수도 있고요. 이 섹터가, 자, 이 종목이 있는 섹터가 꿈과 희망을 담은 그런 섹터이기 때문에. 자, 제가 박 기자죠. 저만의 정보 라인들 있고 매달 구독자님들에게 선물 한 종목씩 급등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올 초에 코난 테크놀로지부터 시작해서 뭐 중간에 이수페타시스, 한미반도체, 루닛 이런 핫한 종목들 다 선물로 드렸는데요. 자, 이제 이천이십삼 년 이 멋지게 마무리할 수 있을 마지막 대시세 종목 준비를 했습니다.
자, 딱 한 종목이고요. 투자금 분산하는 것보다 집중 투자해서 수익 크게 크게 보시는 게 훨씬 좋죠. 그래서 그동안 주식으로 혹시 손실을 보셨다면 이 한 종목으로 충분히 만회 가능하니까 오히려 수익까지 보실 수 있으니까 이 잭팟 종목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말씀드렸다시피 주제는 꿈과 희망이고요. 자, 우리나라 주식시장 현재 이 꿈과 희망에 돈이 몰리고 있죠. 자, 그래서 이 로봇이라든지 에이아이라든지 그리고 이차 전지라든지 뭐 이런 반도체, 최근에는 이 꿈의 소재라고까지 불리는 초전도체 열풍까지. 자, 이게 왜 핫하냐? 산업의 패러다임을 바꿀 혁명이라든지 뭐 시대를 바꿀 대장, 이런 종목들, 꿈과 희망이요, 현실화되고 있는 기술들이 각광을 받고 있는 거 느껴지시죠? 올해 에코프로가 엄청나게 급등했던 것도 예전에는 기대감만 있었지만 지금 실제로 실적이 찍히는 걸 눈으로 확인하면서 이런 식으로 대장주로 올라선 겁니다. 자, 제가 꿈과 희망 자꾸 강조드리고 있는데, 자, 눈치 빠르신 분들은 이미 아실 텐데요. 자, 꿈과 희망을 주는 전통적인 섹터가 누가 있죠? 맞습니다. 바이오입니다. 자, 바이오죠. 신약 개발 바이오주들이 이 주도주를 뺏긴 세월이 벌써 오 년이 넘어가요. 자, 이제는 바이오 섹터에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자, 왜? 이 전통적인 바이오 산업에서 지금 이 과학기술, 꿈과 현실을 담은 이 과학기술을 가미해서 바이오 산업이 지금 환골탈태를 하고 있다. 그리고 돈의 흐름도 포착이 되고 있죠. 자, 제가 최근에 바이오 섹터에 돈이 들어오는 걸 확인을 했는데 공교롭게도 이런 식으로 정부에서 예산을 쏟아붓는다고 지금 발표를 막 한 상황입니다. 연구개발 예산 무려 십 퍼센트 넘게 올리겠다고 한 거죠. 정부에서 갑자기 이런 이유가 있습니다. 이 바이오에 지금 과학기술을 합치니까 돈이 된다는 걸 확인을 한 거죠. 자, 최근에 루닛, 제이엘케이, 뷰노, 제이더블유 중외신약 이런 종목들 바닥에서 최소 다섯 배 이상 다 올랐습니다. 왜 이렇게 올랐냐? 전통적인 제약산업에 이 에이아이라는 기술을 붙였기 때문이죠. 그게 돈이 되는 게 확인이 되니까 정부에서 대놓고 너네 밀어줄게 이렇게 나온 상황입니다. 이 종목 루닛이라는 종목이고요. 의료 에이아이 종목 대장주로 평가를 받습니다. 만 원대에서 등락을 거듭했던 종목이었고요. 자, 근데 여기서 기술력을 부각받으면서 뜬금없이 일 분기 어닝 서프라이즈 실적을 발표를 했습니다. 자, 돈이 된다는 걸 시장에서 확인이 된 거죠. 그러면서 엄청나게 기관, 외인, 사모펀드 뭐 할 것 없이 돈이 몰리기 시작했어요. 개미 돈도 물론이고요. 그래서 주가 만 원대에서 출발해서 이십만 원 넘게까지 대충 봐도요. 여러분들 어마어마합니다. 천오백 퍼센트 이상 급등한 거 눈으로 확인이 되시죠?
자, 제가 가지고 온 종목은 제이의 루닛, 뷰노, 제이엘케이 이 종목. 앞자리만 따서 류, 루뷰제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이게 전부 다 의료 에이아이 종목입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 세 가지 종목 전부 다 천 퍼센트 이상씩 갔습니다. 자, 이 종목 항암제에 에이아이를 접목한 기업이고요. 단순히 이, 이 재료만 해도 상당히 강한데 지금 글로벌 시장에서 품목 허가까지 앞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국은 물론이고 일본, 중국, 유럽, 북미 지역 이런 식으로 순차적으로 품목허가 진행 중에 있고요. 당연히 여의도 증권가 들썩이고 있죠. 자, 이 종목은 단순히 바이오 회사가 아닙니다. 바이오의 에이아이, 과학기술이 접목됐기 때문에 시장에서 더 높은 가치를 준다는 거죠. 다 들어간 종합 선물 세트 같은 종목이에요. 자, 현재 차트에서 볼 수 있듯이 세력 매집 거의 끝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중간중간에 이렇게 거래량 터지는 거 보이시죠? 세력들이 중간중간에 계속 매집하고 있다는 증거. 지금 대충 봐도 그냥 바닥권이다 느껴지시죠? 그냥 대놓고 말씀드리면 이 루닛의 급등 전 모습이랑 완전히 똑같습니다. 자, 루닛 같은 경우도 급등해서요. 지금 이게 선으로 보이시죠? 이 구간, 만원대 구간. 선으로 보이시지만요. 이 구간에서 이런 식으로 급등락을 반복하고 있었습니다. 물론 제가 차트 가지고 모양 가지고 그림 가지고 이렇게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요. 이 종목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자, 이 종목 시총 삼천오백억 정도의 중소형주입니다. 자, 기술이 있다 보니까 아주 싸게 평가받진 않아요. 시총이 어느 정도 천억짜리 아주 가벼운 그런 종목이랑은 다릅니다. 자, 중소형주고요. 당연히 기존 사업 잘하고 있죠. 지금 여기에다가 품목허가 진행 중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세력 바닥 매집주고요. 제가 이 거래량 들어온 거 보여드렸죠. 지금 바닥권에서 박스 유지하고 있고요. 세력 매집 끝나면 바로 빵 하고 터트릴 종목입니다. 제가 세력 매집 거의 막바지에 왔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항암제에 에이아이 과학기술을 넣었기 때문에, 자, 이제 의료 에이아이 섹터 대장주도 변화할 차례입니다. 왜냐면 기존 루뷰제 이 종목들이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좀 부담스럽단 말이에요. 그러면 아직 안 오른 애 중에 선택을 하겠죠. 세력도요. 세력도 똑같습니다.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거 좋아해요. 자, 그러면 이 종목 어떻게 받아가실 수 있냐? 자, 여러분들 늦지 않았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나 제대로 수익 한번 보고 싶다. 마지막 마무리 이 한 종목으로 유종의 미 거두고 싶다. 수익이 간절하다 하시는 분들, 자, 망설이지 마시고 공일공 칠이이팔 사공팔공으로 잭팟이라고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이 잭팟 종목 보내드리니까요. 그래서 세력도 지금 바닥에서 매집 막바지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공일공 칠이이팔 사공팔공으로 잭팟이라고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